유아인 씨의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형이라든지 프로포션이라든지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일반인들은 절대 소화가 안 되죠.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패션 디자이너 고태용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셀럽이라는 분들에 대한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남자 셀럽 중에서 옷을 제일 잘 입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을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디자이너들이 생각하는 배우들이 있어요. 가수들도 있고. 제가 생각하는 옷을 잘 입는다는 셀럽은 비싼 옷을 입고 신상품을 입는 셀럽이 아니라 정말 옷을 조금 갖고 놀 줄 알고 오래된 뭐 아카이브를 구해서 입는다든지, 되게 하이엔드하고 베이직한 것들을 되게 자유자재로 섞어서 입는다든지, 약간 이런 좀 옷을 가지고 노는 사람들을 옷을 잘 입는다는 표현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셀럽 중에서 저는 유승범 씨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친분도 있고 제가 옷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알려주기도 했고 영감을 받기도 해서 그걸로 패션쇼도 한번 했었고, 그래서 승범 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세대에서는 뭐 봉태규 씨라든지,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세대에서는 뭐 지드래곤, 유아인 씨, 그 다음 이제 최근에 이제 요즘에 막 와서는 개인적으로는 유아인과 지드래곤 이후에는 사실은 옷을 가지고 논다라는 느낌을 받은 사람은 없고요. 그래도 꼽자면 박서준 씨라든지 이동휘 씨, 유준열 씨 뭐 이런 분들을 많이들 이제 언급하시기도 하고, 가수 쪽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게 입는다고 생각하는 분은 엑소 카이, 방탄 뷔 정도가 옷을 그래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옷뿐만이 아니라 되게 좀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좀 되게 멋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셀럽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유아인 씨를 대표로 선정을 해서 유아인 씨의 패션에 대해서 디자이너의 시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아인 씨 같은 경우는 모델처럼 뭐 키가 크거나 하진 않지만 한 78에서 한 80 정도? 한 180 정도 되는 것 같고, 패션쇼를 하는 모델들처럼 막 키가 크고 이런 친구들이 옷발이 다 잘 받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체형이라든지 프로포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유아인 씨 같은 경우는 키가 한 180 정도 되는데 되게 얼굴이 작고 약간 다리가 좀 긴 체형이어서 선천적으로 옷걸이가 되게 좋아요. 옷걸이가 되게 좋은 기본적인 어떤 그런 체형이라고 먼저 좀 깔고 들어갈게요. 이제 유아인 씨가 어떤 패션을 평소에 좋아하시는지, 그 다음에 뭐 유아인 씨가 입었던 옷들 중에서 조금 화제가 됐던 것들, 좀 전문가로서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 것들 한번 가볼게요. 근데 너무 옛날 것들은 좀 빼고 갈게요. 유아인 패션이라고 검색했을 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는 이건데요. 그러니까 시카고 타작이라는 드라마에서 제작 발표회 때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일반인들은 절대 소화가 안 되죠. 셔츠, 팬츠, 자켓, 슈즈까지 그냥 all white look인데, 사실 all white look을 일단은 시도를 하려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all white look을 풀로 입고 나온다는 것 자체는 굉장한 자신감, 내 몸에 대해 수많은 트레이닝 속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계산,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거기 이제 메탈 프레임의 얇은 안경테를 딱 썼다는 것도 되게 센스 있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볼드한 뿔테 안경이라든지 이런 걸 썼으면 약간 조금 언밸런스가 됐을 것 같아요.
요것도 최근 거 같은데요. 요거는 살아있다라고 최근에 영화에 나온 룩인데, 제가 요 전체적인 풀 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 전체적인 풀 룩이 보테가 베네타라는 브랜드의 풀 룩인데, 보테가 베네타는 지금 디렉터가 바뀐 후부터 1년 반 전 시즌부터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브랜드가 됐어요. 남자들이 보테가 베네타에 대해서 여자들만큼 되게 예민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가장 최근에 영화에서 나왔던 시사회 때 보테가 베네타라는 브랜드를 선정을 했고 풀 룩으로 구성을 했고, 거기에서 제일 조금 재밌었던 건 이 사람이 그냥 주는 대로 입진 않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게 팬츠를 레드 컬러를 매칭을 했는데, 이 레드 컬러에 매칭을 했을 때 오리지널적인 형태로 입으려면 무릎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약간 무릎이 딱 조여지는 디테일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뒤로 딱 풀어갖고 뒤에 딱 떨어뜨려 놓으면서 약간 주는 대로 입는 스타일이 아닌데, 거기서 조금 더 유아인식으로 컬러에 대한 재미를 좀 줬고, 사실 제가 이제 친한 연예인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델 출신 배우들은 되게 옷을 잘 입고 그 사람들은 아무거나 입어도 다 어울려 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옷 되게 못 입고 되게 이상하게 입는 애들이 많거든요. 최근에 한 명을 이제 만났어요. 이제 배우인데 요즘에 좋아하는 브랜드 뭐야? 그랬더니 모르겠는데요. 그러더라고요. 스타일리스트 분이 아무리 있어도 너가 좋아하는 옷이 있으면 약간 조율을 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활동을 하러 가도 밴에서 어쨌든 스타일리스트 분이 주는 옷을 갈아입고 내려야 되기 때문에 주는 대로만 옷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옷에 대한 거, 뭐 패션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별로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유아인 씨 같은 경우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주는 대로 입는 스타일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착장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좀 된 거네요. 아주 옛날이네요. 근데 아주 옛날인데 제가 이걸 왜 지금 보여줬냐면, 우리가 사실은 뭐 사람을 급을 나누면 안 되겠지만 사실 연예인도 나름대로의 약간 인지도라는 게 있잖아요. 10년 넘게 서울 컬렉션을 하면서 컬렉션을 할 때마다 가장 중요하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셀럽이 될 때가 있어요. 연예인 누가 와? 라고 패션쇼 일주일 전부터 계속 방송국에서 연락 오고, 디자이너들은 자기가 열심히 준비한 옷이 주가 돼야 되는데 연예인들이 누가 오냐라고 했을 때 너무 허무할 때도 있지만 셀럽이라는 존재는 패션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남성 패션쇼에서 최근에 패션쇼장에 남자 연예인이 와서 서울 패션위크 쇼장이 떠내려갈 뻔한 에피소드가 딱 3명 있는데, 지드래곤, 그 다음에 이제 3년 전인가 2년 전쯤에 배우 이종석 씨가 정말 유명한 배우가 되고 나서 처음 온 거야. 그때도 진짜 난리가 났었고, 마지막이 이제 유아인 씨. 지금 유아인 씨가 입은 티셔츠가 이제 그분이 만든 티셔츠인데, 이 세 명의 공통점이 뭐냐면 정말 친한 디자이너를 위해서 응원을 하러 온 거야. 근데 유아인 씨를 보면서 내가 정말 왜 멋있다고 이걸 얘기하냐면, 친한 지인이 디자이너가 돼서 첫 데뷔쇼를 응원하러 왔고, 그 다음부터 스케줄이 없으면 계속 와서 응원을 해주는 거야. 근데 유아인 정도 되는 분들은 한국 브랜드를 입는 걸 보기가 드물어요. 일단 협찬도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명품들에서 협찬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분은 스튜디오 콘크리트 그런 아티스트 집단이 있는데 거기에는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패션을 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분들이 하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서포트를 많이 해주시면서 자기를 통해서 더 이 사람이 하는 활동이 더 boom up이 되는 것들을 응원을 하더라고. 난 이거를 굉장히 리스펙하게 생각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자기가 포커싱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초대를 받았는데 자기 제일 친한 디자이너의 옷을 딱 입고 가는 이런 attitude가 너무 좋은. 자, 다음은 이제 요건데, 최근이죠. 가장 최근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여기 앉아있던 게스트들이 막 경악을 하는 거지. 아, 유아인 씨 뭐 병원복을 입고 왔다. 병원복을 입고 왔는데 병원복도 막 간지가 나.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건 솔직하게 유아인 씨 아니면 소화가 안 돼요. 이거 솔직히 리얼웨이에서 입고 다니면 100% 오해받고 경찰한테 잡혀갑니다. 재밌는 거는 뭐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으신 브랜드 같은데 99%라는 브랜드고, 젊은 친구들이 한때 굉장히 열광했던 스트리트 씬에서 약간 하이테크 씬에서 굉장히 열광했던 브랜드에서 나왔던 아이템인데, 유아인 씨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쨌든 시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옷들은 리얼웨이에서는 과연 몇 명이나 입겠냐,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은 판매 목적으로 만드는 옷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런 것들을 리얼웨이로 시도하는 모습들 자체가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라든지 패션에 대한 어떤 본인의 철학이 명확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 분명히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이 이슈가 될 거라는 걸 본인도 알았을 거고, 그럼 본인이 뭘 입고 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했을 텐데, 또 그 중에 자기의 어떤 그런 친구가 하는 브랜드의 옷을 select을 했다는 것도 굉장히 좀 리스펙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본인이 이것을 방송에서 픽해서 입고 나왔다는 게 리스펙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옷도 지금 되게 끝나고 나서 이슈가 많이 됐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아인 씨의 어떤 그런 친분이 있는 분들이 하시는 브랜드로 알고 있고, 근데 기준이라는 브랜드인데 1년에서 1년 반 그쯤에 이제 가방 같은 거, 미니 백 같은 걸로는 조금 많이 트렌드 세터들 사이에서 이슈가 많이 됐고, 옷은 많이 조금 익숙한 브랜드는 아닌데 유아인 씨가 입어갖고 또 많이 지금 이슈가 된 것 같아요. 자다가 일어나갖고 제일 먼저 보여준 옷인데 후줄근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는데 당일날 품절됐어요, 이 컬러. 근데 제가 들어가서 한번 봤거든요, 옷을. 의외로 되게 조금 디테일 있고 꽤 괜찮은 옷이었다라는 느낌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건데 럭비티라고 하는 거는 유행을 일으킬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에요. 럭비티라고 하는 거는 그냥 랄프로렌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뭐 모든 클래식 베이스, 저도 마찬가지고 아이비 리그나 뭐 preppy look을 얘기할 때 가장 베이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여서 이걸 유행 아이템이라고는 우리가 부르지 않고 그냥 클래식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유아인 씨가 이거를 입고 나온 거야. 버닝의 어떤 그런 뭐 제작 발표라든지 관객과의 대화, 뭐 GV라든지 그런 데 입고 나왔는데 이게 그때부터 유행템이 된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조금 나 셀럽인데 약간 패션에 관심이 있어요 하는 이런 분들이 럭비티에 대한 것들, 특히 힙합 뮤지션들 럭비 티셔츠 엄청 그때부터 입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유아인 씨한테 저는 이 럭비 티셔츠를 입었을 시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고 왜 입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유아인 씨가 이걸 유행시키려고 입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아인 씨가 옷에 대한 철학이나 그런 것들이 과거의 클래식 복식과 그 다음에 현재 가장 트렌디한 아이템들까지도 섭렵을 하고 있다는 거는 랄프 로렌과 보테가 베네타를 같이 섞어서 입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점이 가장 높이 살 수 있는 점. 이건 여담인데, 유아인 씨가 이제 패션에 막 눈뜨기 시작할 때 저희 옷을 팔고 있는 편집 매장에 직접 들어가서 가장 클래식한 형태의 카멜 코트를 구매해서 입어서 그 당시에 이제 Launch My Life라는 온스타일의 방송에서 그 옷을 이제 정말 몇 회를 입고 나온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방송을 할 때 한 회당 갖고 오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옷을 입기 때문에 같은 옷을 회차를 반복하면서 입진 않아요. 근데 한 아이템에 꽂힌 거야. 그래서 그거를 몇 번을 입고 방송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코트가 비욘드 클로젯이 지금 판매하는 가격보다 더 비쌌죠. 근데 그 가격에 굉장히 많은 판매를 좀 올렸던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아인 씨가 맥도날드 모델을 할 때 그 광고에서 저희 컬렉션에서 제가 이제 스쿨갱이라는 컬렉션 할 때 그때 이제 입었던 옷, 그것도 아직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되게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셀럽이 옷을 입어서 완전 풀 스타일링을 우리 걸로 하면서 아, 속으로 아, 옷은 역시 잘 입는 배우야 라는 느낌을 받았죠. 네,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셔니스타 그리고 셀럽 유아인 씨 패션에 대해서 디자이너의 시각으로 조금 얘기를 많이 해봤어요. 다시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정말 이분 같은 경우는 그 경계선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 그리고 스스로를 잘 안다라는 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건데, 마지막으로는 이 사람이 다음에는 어떤 옷을 입고 나올까라는 기대감까지 주는 패션의 배우라는 점이 명확하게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 같아요. 유아인 씨의 뭐 버버리 전 세계 캠페인 모델도 지금 활동할 만큼 글로벌적으로 약간 패션에 대한 인지도도 충분히 갖고 있는 사람인 것 같고, 그런 것도 되게 좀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유아인 씨의 패션을 많이 보면서 디자이너지만 때로는 배우나 뮤지션이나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받는 때가 굉장히 많은데, 유아인 씨를 보면서 디자이너들이 영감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멋진 패셔니스타로서의 모습, 조금 더 철학이 있는 그런 패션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